안녕하세요, 씨디맨입니다. HP Envy 십삼 엑스 삼백육십 노트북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제품은 십삼 인치 제품이고요. 이렇게 접어서 태블릿처럼도 사용할 수 있고 펼쳐서 노트북처럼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ryzen five 삼천오백 U가 사용된 노트북인데요. 라이젠 노트북 어느 정도 성능을 가지고 있고 어떨 때 편리했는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구성품을 보면 노트북이 있고요. 유에스비 멀티-C 허브가 있고요. 펜이 있습니다. 건전지가 들어가는 타입이고요. 전원 어댑터가 있습니다. 상단에는 HP 프리미엄 로고가 들어가 있고요. 십삼 인치 사이즈라서 전체적으로 조금 아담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단에는 길쭉한 고무 다리가 붙어 있고요. 통풍구 부분이 보이네요. 무늬가 조금 독특하게 들어가 있고요. 노트북 오른쪽에는 프라이버시 카메라 킬 스위치가 있습니다. 노트북에 있는 카메라를 끄거나 켤 수 있도록 되어 있어서 보안을 좀 높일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에스디 슬롯, 유에스비-C 단자, 유에스비 단자, 그리고 전원 단자가 있습니다. 왼쪽에는 유에스비 단자와 헤드셋 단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원 버튼이 있고요. 통풍구가 왼쪽 부분에 위치합니다. 이 제품을 보면 화면을 이렇게 펼쳐서 사용 가능하고 백팔십 도로 눕혀서 사용도 가능하고요. 뒤로 완전 접어서 태블릿 모드처럼도 사용 가능한데요. 이 힌지 부분이 이렇게 디자인된 제품들이 두께가 좀 두꺼운 제품들이 좀 많았습니다. 근데 이 제품은 두께가 많이 얇고요. 이 뒤쪽에 힌지도 좀 특이하게 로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어, 상당히 세련되게 잘 만들어졌습니다. 이 힌지 부분이 개폐 테스트를 총 합, 어, 삼만 이천 회 이상을 테스트했다는데요. 화면을 개폐하는 부분, 그리고 또 뒤로 완전히 눕혀서 삼백육십 도로 접는 테스트를 다 해서 뭐 이렇게 여러 번의 테스트를 커-, 통과했다고 합니다. 힌지가 잘 디자인되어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타이핑을 할 때 뭐 화면이 흔들거린다거나 그런 문제는 거의 없었고요. 그리고 이렇게 화면을 이렇게 뒤로 눕힌 상태로 갑자기 틀었을 때 화면이 뒤로 확 넘어진다거나 그런 증상도 없었어요. 힌지 부분이 그만큼 잘 설계가 돼 있고 잘 견딘다는 부분이겠죠. 화면은 십삼 점 삼 인치에 풀 에이치디 해상도를 넣었습니다. 베젤은 많이 얇은데요. 좌우 측면 부분은 오 점 칠칠 밀리미터 정도 되고 상단 부분은 십삼 점 오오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 하단 부분은 이렇게 HP 로고 들어가 있고 조금 높게 돼 있는데 이 부분이 낮으면 전체적으로 화면 높이가 낮아지기 때문에 보는 각도가 조금 불편해지는데 아래쪽에서 조금 위로 올라가 있어서 조금 더 편하다고 볼 수 있고요. 경첩이 화면 힌지가, 어, 자유롭게 각도 조절되기 때문에 만약에 받침대 같은 거 놓고 사용한다고 하더라도 자, 다양한 각도로 놓고 사용 가능합니다.
몸체는 알루미늄 합금 바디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상당히 얇고 가볍지만은 좀 튼튼한, 어, 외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키보드 타이핑을 해봤는데 키보드도 이게 키캡이 흔들리면 제가 별로 좋지 않다고 하는데 키캡도 거의 흔들리지 않고 단단하게 잘 잡아주고요. 타이핑 했을 때 키의 반발력 같은 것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키보드 자판 배열도 불편하지 않도록 되어 있고요. 특히 오른쪽 시프트 키가 너무 작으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조금 불편하게 되는데요. 키보드 시프트 키도, 어, 좀 크게 배치가 돼 있어서 크게 불편한 부분은 없었습니다. 터치패드도 아주 매끄럽게 잘 반응을 하고요. 이 제품은 ryzen five 삼천오백 U가 사용됐고 VEGA 에잇이 사용된 노트북입니다. 그래서 성능을 좀 살펴봤는데요. 씨피유지를 보면 ryzen five 삼천오백 U가 사용된 게 보입니다. 사 코어에 팔 스레드로 동작하는 씨피유가 사용됐고요. U 모델, 그러니까 저전력으로 동작하는 씨피유지만 사 코어가 사용됐고 팔 스레드 동작하기 때문에 좀 더 여러가지 작업을 돌릴 때 유연하게 동작할 수가 있습니다. 벤치마크를 돌려봤는데요. 씨피유 멀티 점수는 천팔백팔십칠 점 정도가 나옵니다. 씨피유지 벤치마크 사이트에서 결과표를 보고 비슷한 성능을 보여주는 씨피유를 좀 찾아봤는데요. 아이 세븐 팔육오공 유와 거의 동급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픽은 베가 에잇을 사용하고 있고요. 쓰리디마크 테스트 돌려보니까 파이어 스트라이크 기준으로 그래픽 점수는 천육백사십일 점 정도가 나옵니다. 크리스탈 디스크마크를 통해서 에스에스디 성능을 보니까 에스에스디 성능은 꽤 잘 나오는 편이고요. 사케이 성능도 뭐 부족하지 않은 정도로 잘 나옵니다. 노트북에서 이 정도 성능 나오면은 뭐 웬만한 작업은 크게 무리 없이 할 수 있는 정도이고요. 온도도 생각보다 낮게 잘 유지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서든 어택 게임을 해보고 있는데요. 서든 어택 게임 정도는 충분히 돌아갈 수 있고요. 너무 고사양의 게임이 아니라면은 뭐 무리 없이 할 수 있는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버워치 게임을 해보고 있습니다. 해상도는 칠이공 피로 그래픽 옵션은 가장 낮음으로 설정했는데요. 게임이 가능하긴 한데 조금 끊긴 느낌이 있긴 있습니다. 하지만 게임은 할 수 있는 정도이고요. 화면 옆으로 넘길 때 조금씩 조금씩 끊기는 부분이 있지만은 뭐 게임이 가능하긴 하네요. 오, 오씨. 인터넷 웹서핑을 해봤는데 빠르게 잘 되네요.
그리고 뭐 유튜브 보기를 할 때도 뭐 크게 문제없이 볼 수 있었고요. 그리고 어, 워드 작업 같은 거 할 때도 크게 불편함 없이 할 수 있는 정도의 성능이 잘 나옵니다. 실제 사용을 할 때 약간 팬소음이 느껴지는데요. 이럴 때는 HP Command Center에서 HP 권장이 아니라 성능이나 편안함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청숙성 이걸 선택하면은 팬소음이 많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좀 조용하게 작업하고 싶은 분들은 이걸 선택하시면 되고요. 성능이 조금 떨어진다고 되긴 한데 생각보다 성능 많이 떨어지지 않으면서도 조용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ryzen five 삼천오백 U는 사 코어에 팔 스레드 동작합니다. 작업관리자에서 지금 이렇게 여덟 개의 그래프가 나타난 게 보이죠? 멀티코어를 이용한 성능 때문에 저전력 씨피유이지만 그래도 휴대용 노트북 중에 성능이 좀 좋은 노트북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동영상 편집을 해봤는데요. 제가 보통 사용하는 게 포케이로 촬영한 영상을 편집합니다. 포케이 영상을 편집하려면 씨피유 성능이 어느 정도는 받쳐줘야 편집할 때 편하고요. 실제 인코딩 할 때도 속도가 좀 더 잘 나오는 부분이 있는데요. 실제 제가 한번 해보니까 뭐 지금 넣은 영상들 미리 보기 할 때도 속도 이렇게 잘 나오고요. 그리고 트랜지션 효과 같은 거 줬을 때도 이렇게 잘 적용되고 뭐 제가 원하는 편집 같은 거 할 때 뭐 끊김없이 잘 되는 게 보이더라고요. 네, 이렇게 편집했을 때도 원활하게 편집 가능해서 야외에서든 아니면 또 작업 공간에서 작업할 때도 동영상 편집 작업할 때 좀 더 데스크탑처럼 무거운 공간을 이용하지 않고도 어, 좀 더 작은 공간에서 슬림한 노트북 이용해서도 편집 작업이 가능합니다. 유에스비-C multi-hub을 이용하면 모니터도 확장할 수 있고 전원 공급도 가능합니다. 좀 더 큰 화면에서 작업하면은 어, 좀 더 원활하게 작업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영상 편집 후 인코딩 해봤는데 인코딩 할 때도 씨피유와 그래픽카드 코어를 이용해서 인코딩을 빠르게 작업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동영상 편집 작업을 하는 중에도 웹브라우저를 이용해서 뭐 웹서핑을 한다거나 했을 때도 그렇게 느리지 않고 작업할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가지 작업을 뭐 확장을 시킨 상태로 한번 해봤는데 뭐 크게 많이 끊기지 않고 할 수 있었고요. 물론 아주 고가형의 고성능 노트북과 비교한다면은 성능은 조금 떨어지는 건 사실이지만 이렇게 가벼운 노트북의 어, 성능도 멀티코어를 이용해서 뭐 다양하게 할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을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넷플릭스에서 영화 같은 걸 감상할 때도 괜찮은데요. 화면을 뒤집어서 태블릿처럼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들고 영화를 본다거나 또는 이렇게 세워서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또는 받침대를 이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옆으로 뒤집어서 이렇게 사용하는 것도 가능해서 자신이 원하는 대로 놓고 화면을 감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영화를 감상하거나 영상을 볼 때 상당히 좋았던 부분이 화면도 괜찮았는데 사운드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뱅앤올룹슨 스피커가 쿼드 스피커가 사용됐습니다. 상단에 두 개, 하단에 두 개 이렇게 해서 총 네 개가 사용이 되는데요. 그래서 여기서 들을 때 일반적인 노트북에서 좋은 사운드라고 해서 듣는 사운드보다 좀 더 훨씬 더 좋은 느낌이 들고요. 사운드가 훨씬 더 풍부하다는 느낌이 듭니다. 영화 감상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확실히 좀 더 좋을 거라는 느낌 들고요. 이 제품은 휴대용에 좀 더 최적화된 느낌이 들었습니다. 배터리가 생각보다 용량 큰 게 들어가서 배터리도 좀 오래 가는 편이고요. 그리고 전원 어댑터를 꼭 들고 다닐 필요는 없었습니다. 이유라고 하면은 유에스비-C 단자를 통해서 노트북 충전이 가능해요. 다른 장치를 충전할 수도 있지만 노트북 자체도 충전할 수 있다는 거죠. 요즘은 노트북을 충전할 수 있는 이런 배터리들이 잘 나와 있는데요. 이렇게 연결시키면 충전이 가능하고 유에스비-C를 통해서 충전하는 이런, 어, 호환되는 충전기 등을 이용하면은 간단하게 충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펜을 이용해서 입력이 가능한 부분 때문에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디자이너들이 뭐 그림을 그리는 타블렛 대신 용도로 사용한다거나, 또는 들고 다니면서 동영상을 보는 용도로 사용하거나, 또는 동영상 편집 작업용으로 사용하기에도 크게 불편하지 않은 성능을 보여주고요. 휴대성까지도 좋기 때문에 잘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